자, 여러분, 구독자 질문을 해주셔서 자, 질문이 주제가 이렇습니다. 마른 비만 남자가 허리 지방을 빼고 V테이퍼를 만들고 싶다라는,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 이런 어떤 질문을 구독자님이 해주셨는데, 자, 이제 대전제가 세 가지가 있죠. 이렇게 마른 비만, 허리 지방, V테이퍼 만들기 하나하나씩 한번 알아가 볼까요? 첫 번째, 마른 비만. 마른 비만이 뭘까요? 이거 마른 비만 보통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사람입니다. 이렇게 배가 좀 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배꼽입니다. 네. 배가 좀 나왔다라는 걸, 팔다리는 얇고, 이렇게 팔다리는 얇고 마른 비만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죠. 복부 지방이 많은 거죠. 또는 복부 지방. 또는 내장 지방. 많다. 일단 복부 지방과 내장 지방을 제거해야 되겠죠. 제거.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죠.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방법, 식단. 그죠? 두 번째, 운동. 둘 다 해야 됩니다. 둘 다 해야 되고요. 식단도 하셔야 되고 운동도 하셔야 됩니다. 자, 운동이라는 것은 크게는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이 있죠. 그리고 유산소 트레이닝이 있습니다. 자, 이 식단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뭐 어떤 스포츠 영양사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자문을 좀 이렇게 드리는 형식으로 굳이 얘기를 하자면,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비타민, 그리고 채소죠? 섬유질. 이렇게 섭취의 구성을 잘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 탄수화물 4, 단백질 3, 지방 1, 비타민 1, 섬유질 1, 이런 식으로 식사를 구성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한 끼, 한 끼를 구성하실 때 이렇게 구성을 하면 어떠실까라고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섬유질 이런 식으로 식단을 구성을 좀 하셔서 드시는 걸로 하고 자, 이제 운동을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운동을 얘기를 할 때 허리지방 V테이퍼 만들기 같이 이어집니다. 이야기가 이어져요. 자, 웨이트 트레이닝, 우리가 헬스장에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유산소 트레이닝 둘 다 해야 되지만, 사실 우리가 지방을 뺀다, 내장 지방, 복부 지방을 뺀다라는 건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도 중요합니다만 유산소 트레이닝이 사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다운시켜야 되죠. 지방도 우리 몸에 축적되어 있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이 지방 에너지원을 쓸 때 웨이트 트레이닝이 유산소 트레이닝보다는 강도가 높잖아요. 비교적 강도가 좀 낮고, 강도가 조금 낮은 트레이닝에서 지방 에너지원을 대체 에너지로 많이 쓴다라고 알려져 있죠. 내장지방, 복부지방을 빼기 위해서 몸에 있는 체지방 연소를 하기 위해선 웨이트 트레이닝도 중요하지만 유산소 트레이닝의 비중, 비율이 더 중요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 일예로 보면 보디빌더들도 다이어트 시즌 온 시즌기가 들어가면 웨이트 트레이닝 플러스 유산소 굉장히 많이 합니다. 유산소 운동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일반인 분들도 그렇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물론 웨이트가 중요하지만 유산소 운동의 비중을 많이 늘리셔야 된다. 자, 됐죠? 자, 마른 비만 해결됐어요. 다음 시간에는 허리 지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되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디테일해야 됩니다, 이거. 예.